사랑하고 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롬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현옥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생활 편의와 환경적 이점을 목표로 도입되었지만 현실에서는 여러 한계와 부작용이 드러나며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세종시 크린넷에 대해서 이제라도 행복청과 엘에이치의 책임을 묻고 개선을 위한 협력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세종시 크린넷은 경제적, 운영적, 환경적 측면에서 여러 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가구당 약 삼백만 원의 공사비와 높은 초기 투자 비용. 둘째, 내용 연수가 삼십 년 이내로 짧고 시설 교체 불가능. 셋째, 문전 수거 대비 십육에서 삼십육 배의 운영비 발생. 넷째, 시설 고장 시 문전 수거 병행으로 이중 비용 부담. 다섯째, 운영 및 관리 주체 문제. 여섯째, 운영 관리비 부담에 대한 법적 근거 부족. 일곱째, 음식물 폐기물과 생활 폐기물의 혼합 배출로 재활용 효율이 저하되는 등 각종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는 이미 이천십이 년 감사원 보고서에서도 명확히 지적되었습니다. 감사원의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사업 추진 실태 감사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세종시의 생활 폐기물 자동 집하시설 설치 계획이 부적정하다며 다음과 같은 조치를 권고했습니다. 행복청장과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에게 향후 해당 시설을 관리하고 비용을 부담하게 될 관리청과 입주민의 사전 협의를 통해 설치의 타당성과 필요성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설치 여부를 재검토할 것을 통보했습니다. 감사 당시 세종시는 총 십이 개소의 자동 집하시설 중 세 개소를 시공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종시 건설 전체 계획을 담당한 행복청과 크린넷 설치 주체인 엘에이치는 법적 지위도 불분명하고 시설의 완성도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먼저 설치한 지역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검토와 검정 없이 일방적으로 공사를 강행했습니다. 이는 엘에이치와 행복청이 시설 설치 이후 발생한 문제에 대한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세종시는 시설 부작용 및 합리적인 유지관리 비용 부담 방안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에서 크린넷을 인수하였고 십 년도 안 돼서 우려했던 사항들이 표면화되면서 갈등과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세종, 인천, 충남 아산, 김포 한강, 성남 판교 등 이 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크린넷이 도입된 지역만 십여 곳이 넘습니다. 수천억 원이 들어간 크린넷 시설이 이제는 지자체와 시공사가 서로 운영권을 떠넘기며 소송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엘에이치와 육 년간의 소송전에서 승소하며 크린넷 시설을 주민 편익시설로 리모델링 후 활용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고양시는 설치 후 십이 년 동안 사용하지 못하던 덕이구역 자동집하시설의 지상 시설물을 철거하고 지하시설 매몰을 결정했습니다. 영종도는 이천십사 년 시설 준공 후 인천경제자유구역청 및 엘에이치와 관리 주체를 놓고 수년째 갈등을 빚으며 운영비 부담 이견으로 가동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크린넷 소유권과 대수선비 부담 문제를 놓고 행안부 중앙분쟁심의위원회에 분쟁 조정을 신청했던 내포 신도시는 공방 끝에 최근 운영비와 유지관리 비용을 충남도와 홍성 예산군에서 오십 대 오십으로 분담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크린넷 문제는 장기적인 계획 부재와 책임 소재의 불확실성에서 비롯하였습니다. 이에 법적, 행정적 갈등에 직면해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주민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공사 초기 단계부터 크린넷에 대한 재검토와 조치 방안이 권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청과 엘에이치는 이를 무시하고 설치 주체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았고 현재까지 회피하고 있습니다. 결국 크린넷의 도입과 설치에 관여하지도 못한 세종시는 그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엘에이치와 행복청은 초기 계획 및 설치 과정에서의 책임을 인정하고 세종시와 적극적으로 협력하여 주민의 재정 부담 완화와 관리 주체 제고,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운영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시와 행복청, 엘에이치가 협력하여 발전적인 논의가 전개되길 기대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